안녕. 오늘은 구독자가 열 명이 됐나요? 와! 우리 유자도 축하해준대요. 짝짝짝짝. 그래서 오늘 머리띠도 쓰고 왔어요. 오늘 머리띠를 머리띠를 바꿔 써볼 건데 우리 유자도 머리띠를 쓸 겁니다. 어떻게 쓰더라 얘? 예전에 잘 썼는데. 어때요? 귀엽죠? 자, 우리 유자 예쁜 이 머리띠도 써봐야지. 잠깐만 유자야. 됐나? 아이고, <laughs> 하지마. 이건 안 되겠어요. 제가 쓰고 있는 거. 어? 아니다. 우리 공주 머리띠 할까? <laughs> 학대 아니다. 어때요? 귀엽죠? 음, 어떡해. 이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저 이제 요리 여자 이거 진짜 한 번만 해보자. 언니 너무 보고 싶어. 쓴다? 됐나? 보이나? 아니, 근데 얘가 진짜로 하면 무섭나 살짝? 지금 후레쉬라서 얘 눈이 이상하게 나온다. 됐다. 귀엽게 나온다. 어, 무서워 유자. 내 눈도. 응? 이 앞에 값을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서. 응. 자, 일단 축하 영상으로 뭐를 하지? 벌써, 벌써 이 분이나 찍었네. 슬라임이나 가지고 놀까? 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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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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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슬라임 가지고 놀아야겠다. 오! 아, 끈적끈적거려. 오! 음, 재밌다. 아, 여기. 오, 슬라임 맞아. 음, 저도 머리띠 한번 바꿔 써볼까요? 머리띠 이걸로 써볼까? 음, 예쁘다. 슬라임 바뀔 때마다 머리 바꿔야겠다. 음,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음.
자, 이제 머리, 머리띠 다시 체인지. 응? 공주 머리띠. 음. 오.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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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재밌다. 와. 다 같이 스마일. 음, 바풍 도전. 헉! 어이. 오. 성공했는데 안 보인다. 응? 체인지? 오! 다 같이 귤 드실래요? 귤. 삐 떨어졌네. 됐다. 자, 이제 십 초 남았으니까. 유자! 일로! 유자 일로! 유자를 데리고 왔어요. 이제 안녕.